달려라 달려. 달려라 윤만우. 이야. <laughs>
아, 왜 이게 어디로 날아가?
어, 뭐라고? 어, 물이 시원해? 어. 열심히 뛰고 마시는 물이 맛있어? 아니, 근데 물을 왜 뱉어?
뭐?
어. 물 시원해? 어. 어. 아, 그랬어? 어. 아, 공을 막 쫓아가려고 그랬는데 아빠가 못 가겠어? 어, 바로 그거야? 그리고 우리가 다 공을 갖고 오자, 다음번엔. 응? 아니야. 다음번엔 공을 가지고 오자.
야야!
어, 맞지? 어. 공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, 그지? 아니야.
기가.
아, 진짜. 어.
그거.
어.